여러분, 비트코인 슈팅 나왔다고 따라타면 죽습니다. 이걸 따라타는 조건은 명백한 시그널에 대한 관측이 반드시 선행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매수한다는 건 저항선 바로 밑에서 롱을 잡는 행위, 손익비가 정말 좋지 않은 행위인 것입니다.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가격이 어디 와 있습니까? 정확히 직전 하락분의 절반, 피보나치 0.5 구간 92K 부근에 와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에서 하락 후에 첫 반등이 0.5 구간에서 막혔고 아직까지 고점 구조물을 갱신해주지 못했다라는 것은 아직 하락 추세가 끝나지 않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무지성으로 추격 매수하는 건 세력에게 물량을 받아주는 설거지 당하는 꼴밖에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뭘 노려야 하는가? 되돌림분을 염두에 둔 채로 지지구간 내부로 들어왔을 때 명확한 근거와 함께 매매를 진행해야 합니다. 자, 그럼 확인해야 하는 시그널은 무엇인지 지금부터 철저하게 근거 기반으로 살펴보시죠. 반갑습니다. 현명하게 매매하자 코인 인사이트의 현우 트레이더 인사드립니다. 오전 중에 급상승분이 이렇게 튀어나와 줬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명확한 시그널 인근까지 와 있는 상황인데 첫째로 제가 잡아드리는 것이 눌림목의 확인입니다. 지금 바닥부터 올라오고 있는 이 노란색 상승 추세선, 이 선은 제가 기존까지 정말 잘 활용하고 있었던 여기에서 형성된 강력한 거래량과 함께 생성되었던 order block 기반 지지 구간 내에서 첫 번째 반등을 해줬던 포인트, 그리고 하락분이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저점 구조물의 훼손 없이 상승분이 나와줬던 핵심 포인트로서 정말 중요한 기능을 하고 있었던 이 저점 구조물 하나, 그리고 그 다음에 저점 구조물을 연결하는 형식으로 형성되었던 하나의 지지선이었습니다. 우리가 지나간 이 두 포인트에 대한 확인이 끝났을 때 이 시점부터 우리는 하나의 선을 구성할 수 있었고, 마찬가지로 기존까지 잘 활용하고 있었던 order block이 존재했기 때문에 이런 구간, 이 구간 내로 다시 한번 터치가 들어왔었던 이런 순간에 매집하는 절차를 통해서 하락분에 대한 피보나치 0.5 되돌림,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구간 내는 discount zone 내부다. 명확한 swing high와 swing low를 잡아줬을 때 그 중단선 아래에서 우리는 매수 근거를 찾아야 되는데 이중의 매수 근거를 가지고 있는 이런 자리가 핵심적인 타점이 되어준다. 이런 자리부터 1차적인 목표는 직전 고점 구조물이 되어줄 것이며 그 다음 이 구간 내에서 절반 익절 후에 프리미엄 존까지의 상승 추세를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금요일 밤 스터디 통해서 나갈 수 있었던 타점입니다. 마지막 타점 나갑니다. 비트 되돌림분 기반 목요일 저점, 여기 이 포인트, 오늘 저점, 금요일 저점이었겠죠. 지지선 체크하러 오면 매집한다고 말씀드렸고 1차, 2차 진입가 1차만 체결시키고 나서 그 다음 상승분 주어지면서 91.6K 직전고 이상 치고 올라가면서 최종적으로 92K에서 익절 마감할 수 있었습니다. 스탑 로스 확실한 자리, 이중의 지지 근거까지 가지고 있었던 만큼 20배율로 긁을 수 있었던 자리였죠. 결과적으로 92K까지 상승분 노려내면서 89.6K 잡아드렸던 1차 진입가 인근에서 진입하는 포지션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53%의 수익까지 낼 수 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움직임이 이 선을 명확하게 체크해 주러 올 때까지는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따라탈 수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이런 자리가 손익비 차원에서도 훨씬 좋은 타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난 관점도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어제 이 영상에서 브리핑 드리던 내용이죠. 주말장 세일 찬스, 구름대 저항 직전이다. 맞고 떨어지면서 90.4K에서 1차적으로 90.4K에서 지지가 확인되었을 때 진입이 가능하시다라고 말씀드렸고, 마찬가지로 목표가는 92K 인근이었습니다. 91.4K 지금 시점에 1시간 202평까지 올라타주는 움직임 정확하게 나왔죠. 90.4K는 어디서 나왔는가? 이런 식의 TPO 지표상에서 90.4K에 대한 지지가 확인되었을 때 이만큼의 상승분 나와줄 것이다. 1시간 202평까지는 치고 올라가는 거 볼 수 있을 것이다. 브리핑 드렸고 결과적으로 여기까지 상승분 나와줬습니다. 이렇듯 아무리 discount zone 내부라고 하더라도 우리는 근거 기반으로 이 장을 대해야 수익률에 대한 누수가 없이 이 장을 발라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죠. 아니 현우야, 여기 체크 안 하고 그냥 올라가면 어떡하냐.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둘째로 확실한 돌파 시그널을 확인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적어도 이 92K 라인 직전 고점 구점을 위해서 지지를 확인해주고 봉이 마감되는 걸 보고 들어가도 늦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지금은 매수 버튼을 누를 때가 아니다. 지금 존재하고 있는 이 선에 대한 체크, 추가적으로 이 선 기반으로 말아 올려주면서 형성된 이 order block에 대한 체크까지 진행되어야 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은 이런 지표는 익숙하지 않으시겠죠? 이런 지표는 TPO, 시간 가격 기회라고 해서 주식시장에서 많이 활용되는 지표입니다. 트레이딩뷰 프리미엄 달에 56불씩 내면서 쓸 수 있는 플랜인데 여기 통해서 시간 가격 기회라는 지표를 활성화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제가 TPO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시간 가격 기회죠. 시간 가격 기회는 기본적인 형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지표의 목적이 무엇인가? 80%의 거래량, 그날 거래량의 80%가 어느 구간 내에 집중되어 있는가? 그리고 가장 많은 거래량을 동반한 구간이 어디인지를 POC로 표시해 주는데, 사실은 이 지표가 주식시장에서 기원되었기 때문에 코인판에 바로 적용시킬 수는 없다. 그리고 이 지표를 활용하기 위해서 굳이 트레이딩뷰에 전문가가 아니고서야 100만원씩 갖다 줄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대안은 뭐가 있는가? 저희가 개발했던 볼륨 TPO라는 지표가 있습니다. 제가 시간, 가격, 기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코인판 24시간 돌아갑니다. 시간보다 거래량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의 볼륨 TPO 기반 POC 라인들이 훨씬 더 명확한 지지와 저항을 이런 자리에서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특히나 이 봉, 여기에 POC 언제 형성된 겁니까? 금요일, 가장 많은 거래량을 동반해주는 금요일에 형성된 POC 라인들은 특히나 가장 강력한 지지와 저항의 근간이 되어주기 때문에 이런 지표까지 여러분들 활용하시면서 매매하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지금 상황부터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의 상승분은 1시간 202평을 돌파해주지 못했고, 일시적으로 on-chain 데이터상 청산 가속화 그런 움직임으로 인한 급상승분임을 인지했다면 추격 타점을 위한 최소 조건은 202평 위쪽의 지지 확인 혹은 직전고 돌파 후에 지지 확인 전에는 진입할 수 없다라는 관점을 드리고 있는 것이죠.
자, 이 청산 heatmap 어떻게 보고 어떻게 활용하는 것인가? 청산 heatmap 활용하실 수 있는 홈페이지 링크 제가 고정 댓글에 걸어 두겠습니다. 이 지표를 활용하는 방법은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노란색으로 잡혀있는 구간들은 물량이 청산되는 그 두께를 그어놓은 선들입니다. 색이 진하면 진할수록 청산되는 물량이 많다라는 의미이고, 가격보다 위쪽에 있다라는 것은 가격이 올라갔을 때 청산되는 대상들 누굽니까? 숏을 잡은 사람들이겠죠. 숏 물량에 대한 청산이 진행되었다. 그러고 나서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우리가 역사적으로 적어도 3일 청산 heatmap만 이렇게 지켜보더라도 위쪽 한번 쓸어냈으면 한 번은 되돌림문 강력하게 주어집니다. 여기서 또한 마찬가지, 위쪽 쓸어냈으니까 되돌림문 강력하게 주어지고 나서 움직인다. 우리는 이 움직임에 대해서 자세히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이죠. 세력이든 큰 손이든 이 청산 매물대 이 하단을 터치하게끔 끌어올린 그 힘이 있는 누군가가 한번 이 가격대를 쓸어냈다라면 그 움직임을 통해서 가격의 급상승을 일으키고 따라타는 개미들에게 그 올라간 가격대, 그 물량을 떠넘기고 익절하고 빠져나오는 그림. 그런 그림을 주의하면서 우리는 확실한 자리에서 지지를 받기 전까지는 매집하기 어렵다는 관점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식의 청산 heatmap 같은 on-chain 데이터들 어떻습니까? 반드시 실시간으로 관측되어야 합니다. 오늘 아침에 만들어 드릴 수 있었던 29.67%짜리 타점 청산 가속화 상승빔입니다. 이런 청산 heatmap 등의 on-chain 데이터까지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기 때문에 만들어 드릴 수 있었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 스터디 통해서 이런 내역들, 제가 깨어있는 모든 시간 동안 제 화면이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차트, on-chain 데이터, 스터디 텔레그램, 그리고 실시간 뉴스, 이 네 가지 화면 모니터링 하면서 이런 식의 급등 급락 타점 놓치지 않고 맞춰드리고 있다는 것이죠. 정보가 곧 돈이 되는 세상입니다. 특히나 on-chain 데이터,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투자의 본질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는 위험 자산에 투자 중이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관측해야 되는 정보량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왜 세력이 개미를 털 수 있을까? 그렇다면 우리는 세력을 이겨먹을 수 없을까? 확실한 가장 많은 정보를 취합해서 실시간으로 판단해낸다면 이런 장에서도 155%의 수익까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제 스터디, 여러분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여러분들 진입하시기 편하게끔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신청만 누르셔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 신청이 조금 어렵다거나 혹은 다른 요청사항이 있으신 경우엔 제 업무폰까지 남겨뒀으니 편하게 문자 주셔도 됩니다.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죠. 결국 너도 돈 내놓으라고 할 거 아니냐. 금전적인 요구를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입장료는 구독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 코인 인사이트가 5.6만에 도달했습니다. 코인 인사이트 6만 더 나아가서 10만 찍기 위해서 제 슬로건처럼, 그리고 저희 코인 인사이트 슬로건처럼 현명하게 매매하는 법을 연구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검증하면서 매매 진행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만 들어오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아직까지 해주지 않으셨다면 꼭 부탁드리면서 여러분들 일상 병행하시면서 모니터링은 저한테 맡겨주시면 된다는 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홍보는 여기까지 하고, 지금 가격이 오른 건 그렇기 때문에 진짜 반등이라기보다 숏포지션이 터지면서 강제로 매수가 발생한 연료 태우기였습니다. 연료를 다 태우고 나면 우리가 역사적으로 그래왔듯이 되돌림분이 주어진다. 엔진이 꺼지고 되돌림분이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오고 있다. 상승 관점을 위한 첫 번째 조건, higher low 그리고 higher high의 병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높아지는 저점과 높아지는 고점, 저점은 착실하게 잘 높여줬습니다만 아직까지 고점 갱신은 해주지 못한 상태, 상승 외치면서 따라탈 수가 없다라는 관점 드리고 있는 것이고, 지금의 움직임은 이평선과 청산맵의 합작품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장기 추세의 저항이 아직까지 살아있다. 왜? 여기에 대한 돌파 후 지지가 나와주지 못했으니까. 종합하자면 이 상승은 건강한 매수세가 아니라 숏 커버링에 의한 일시적인 슈팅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이 자리 돌파해주기 전까지는 추격 볼 수 없는 자리, 기다렸다가 확고한 자리 지지 확인하고 들어가야 되는 자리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자리를 기다려야 하는지 지금부터 명명백백하게 시나리오 설계하면서 타점까지 설계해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 이런 식의 댓글까지 작성해 주시면 저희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고고고님, 소리비님, 그리고 귀만님, TV님, JJJ님, 이더는 신이다님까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식의 댓글까지 꼭 하나 부탁드리면서 여러분들 질문사항, 요청사항도 좋으니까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하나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브리핑 요약해 보겠습니다. 청산 가속화 기반으로 강제 매수분이 발생하면서 상승 슈팅이 나와줬습니다만 이렇게 윗꼬리가 길게 잡혔다라는 것은 누군가는 설거지를 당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설거지 당하지 말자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설거지라고 판단하는가? 고점 구조물에 대한 갱신을 실패했습니다. 일시적인 가짜 상승으로 간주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의 이 상승분으로 인해서 우리는 이 선에 대한 테스트가 어느 정도 끝이 났다라고 간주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 하락분이 주어졌을 때 이 선에서 지지를 확인한다면 그때 안심하고 따라탈 수 있다. 근거기반 자리에서 매집할 수 있는 그 첫 번째 타점이 이 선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식의 제가 활용하고 있는 선들과 저희가 자체적으로 개발해뒀던 아까 소개해드렸던 이런 식의 TPO 지표까지 오늘 가장 많은 거래량이 동반되었던 자리가 91.1K입니다. 지금 시점 제가 활용하고 있는 영상에 나온 차트의 지지 저항선들과 저희의 자체 개발 지표까지 여러분들 받아가실 수 있게끔 이렇게 작성해 주시거나 문자 통해서 편하게 연락 주셔도 저희가 구독자분들 최대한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내용까지 놓치지 않고 잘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내려온다면 두 가지 지지 근거를 가진 이 자리, 지금 시점을 조금 넓게 판단을 해볼까요? 4시간봉 기준으로 봤을 때 한 번의 급락분이 주어졌고 하락 파동이 지나갔기 때문에 새로운 시장에 대한 판별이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명확한 스윙 하이, 명확한 스윙 로우, 확고한 저점과 고점을 설계해 봤을 때 우리는 이 0.5 라인 위를 프리미엄 존, 매도 근거를 찾거나 숏을 봐야 되는 자리, 아래 구간을 discount zone, 매수 근거를 찾거나 롱을 봐야 되는 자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 근거를 자세히 찾아봤더니 지금 핵심적인 자리 두 가지를 연결한 이 선 기반으로 여기에 대한 테스트가 진행될 때 다시 한번 매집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특히나 1시간 봉으로 전환해서 강력하게 거래량이 튄 이 자리 자세히 살펴볼까요? 하락분이 주어졌고 약간의 반등분이 나오다가 다시 한번 꺾여 나왔습니다만 저점 구조물에 대한 훼손 없이 상승분이 강력하게 나와주면서 이 자리부터 장악형 캔들이 출현했습니다. 자, 우리가 장악형 캔들이라고 하면 직전 음봉의 몸통보다 더 큰 몸통이 출현하면서 이 봉을 모조리 감쌌을 때 그를 장악형 캔들이라고 합니다. 충분한 양의 거래량이 동반되었을 때 이만큼의 지지구간 형성으로 간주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시점에 확고하게 깔고 앉은 지지구간이 89.8K부터 90.6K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선 기반 그리고 구간 기반으로 받아먹을 자리가 완벽하게 나와 있다. 뚫어줬을 때 탈 수 있는 자리 또한 명확하게 나와 있다. 오늘 같은 날이 수익나기 최적의 자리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자, 그에 맞춘 타점 설계 지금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장 메인으로 가져갈 전략은 되돌림 확인 전략입니다. 청산 가속화 이후에 되돌림이 발생하는 것은 경험적으로 증명된 바, 그렇기 때문에 되돌림 확인 전략을 메인으로 가져가면서 89.8에서 90.6K 지금 시점에 존재하고 있는 가장 가까운 order block을 분기점으로 삼아서 핵심 지지선 현 시점 91K 인근으로 가름할 수 있겠습니다. 91K 인근 지지 여부를 파악하신 후에 진입하시는 전략이 유효하다. 첫 번째 목표가 1000포인트 정도 노려낼 수 있습니다. 92K에 대한 장악은 일어나야만이 우리가 그때부터 추가적인 판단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이 상승의 개형에 따라서 두 번째 목표가가 정해질 것이다 라는 관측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하지만 급상승 슈팅분이 나와주면서 이 선에 대한 돌파를 강력하게 해줬기 때문에 지금부터 돌파 시나리오 또한 머릿속에 간주해 놔야 된다. 92K 선이 확고한 저항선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돌파 후에 지지가 나와줬다는 것은 그때부터 이 자리를 기반으로 다시 한번 매집할 수 있는 근거가 나온다는 것이죠. 근거 뭐였습니까? 직전 고점 구조물이자 지금의 swing high, swing low의 중단선입니다. 저항이 강력할 것으로 예정된다. 하지만 뚫어줬다면 저항을 뚫어줬기 때문에 여력이 남아있다. 이 구간 기반으로 다시 받아서 올려주는 이런 식의 전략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돌파 시나리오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일단 우리가 매집을 진행해야 되는 구간 자체가 프리미엄 존 내부다. 거꾸로 얘기했을 때 92K의 저항이 정말 강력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 여기에서 진입했다고 쳐도 우리의 첫 번째 목표가는 92.9K에 불과합니다. 1000포인트도 노려낼 수 없을 뿐더러 손익비 또한 맞지 않는 자리라고 생각하시면서 되돌림분 주어졌을 때 싸게 안전하게 매수하는 전략이 조금 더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고위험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필수적입니다. 이 시나리오 체결 시에 스터디 통해서 집중 대응에 들어갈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이 시나리오는 영상 통해서 받아보시는 만큼 참고만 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급상승분 나와주면서 장이 과열되어 있는 만큼 여러분들 오늘 리스크 관리에 최대한 주안점 두셔서 오늘도 수익 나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